맞습니다. 이번에는 사운드 센서. 사운드 센서도 과연 필요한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센서만 다 들고 나갈게요. 맵은 정신병원이고 바로 가겠습니다. 근데 사운드 센서 있어도 어, 발소리. 자, 이제 너의 역할이 나왔다. 너의 역할이 필요하다. 아씨, 어떻게 설치해야 되냐. 지금 발소리 계속 나거든요? <laughs> 거의 이거 약간 지뢰 설치하는 느낌인데? 일단 발소리가 났어요. 발소리가 나서 주변에 사운드 센서를 설치해서 정확한 위치를 과연 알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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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복도, 중앙 복도 사운드. 거기가 어딘데? <laughs> 거기가 어딘데? 와, 중앙, 중앙 복도 사운드 영 점 오 찍었다. 영 점 오. 근데 어쩌라고. 거기가 어딘데? 너무 광범위하잖아. <laughs> 뭐야 이거? 어, 화장실이다. 아, 이거 문 열어줬네. 사운드 센서의 의미. 정확한 방을 알려주던가. 여기 문 열었네요, 여기. 근데 이거 화장실도 지금 물을 틀었기 때문에 여기 내가 끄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설치하면 되나? 물건 던졌고요, 방금. 발소리 났고요. 다 필요 없다 이거. 물 또 틀었네. <laughs> 자, 증거나 찾을게요 그냥.
일단 이번에는 그래도 물건 또 던졌어요. 와우! 요동친다, 요동친다. 화장실 오. 여긴 어디야? 세탁기 방인가? 여긴 뭔데? 이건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사운드가 일정하지? 이거 설마 물튼 소리 잡은 건가? 사운드 센서 도움이 안 되는데 이거. 삼각대를 가져왔어요. 빨리 끝내기 위해서. 아니 그래서 어디라는 거야? <laughs> 화장실 아니면 세탁기 방인데. 물건 엄청 던진다. 저 오 분이면 골치 아플 것 같은데. Open the door. Open the door. 그리고 물 좀 꺼줄래? 여기 설치하는 거보다. 어, 발소리 난다. 근데 약간 세탁기 방 발소리 같기도 하고. 아! 물 좀 꺼! Are you here? 서늘함. Are you here? 발소리 여기다. 말 못해요. 말 못하는데 서늘해요. 아, 물 좀 꺼줄래? 몇 개째야? <laughs> 이거 아까 전판이랑 똑같아. 친구야, 여기만 서늘하죠? 화장실은 안, 안 서늘한데. Are you here? 왔다 갔다 하는구만. Are you here? <laughs> 나 계속 따라간다. Are you here? Are you here? 이 정도 말 못하는 애 같아. 이 정도로 따라갔는데 말을 못한다. 어, 일단 멘탈이 몇일까요? 아직 증거를 서늘함 말고는 못 찾았는데 방금 또 문 열었고요.
와, 멘탈 완전 탄탄하네. 아, 문, 아, 문 안 닫았나? <laughs> 오, orb 여기 있네. Orb 여기 있네. 엄청 왔다 갔다 한다. Phantom, Mare, Yurei. 이엠에프면 팬텀이고, 주파수가 Mare고, Writing이 Yurei 아닌가? 이엠에프 이엠에프 주파수, 이엠에프, 이엠에프 주파수 writing, 이엠에프 주파수 writing, 이엠에프 주파수, 주파수 안 했죠? Writing, writing. 이엠에프는 필요가 없습니다. 팬텀은 그냥 사진 찍어서 맞추면 돼요. 멘탈 팔십팔이죠? Phantom Mare Yurei잖아요? 지금 Mare여도 당장 공격 못합니다. Are you here? 손자국 볼 필요도 없고요. 아, 그만 좀. 물 다 찍을까? 두 개만 찍어줄게. Hey, can you drawing? 근데 얘가 엄청 왔다 갔다 하는데 세 군데를. 이거 <laughs> writing을 할까? Are you here? Where are you? How old are you? 그만 좀. 아, 여기는 하나도 안 서늘하죠? 근데 여긴 엄청 서늘하네. 아, 아, 이번에 안 선, 어, 서늘. Writing 좀 해줄래? Writing 좀 해줄래? 아, 물 좀 꺼줄래? 시끄럽거든?
Are you here? Can you talk? How old are you? 이 정도로 말을 못하면 넌 말을 할 수 있는 애가 아니야. 빨리 writing 해라. What do you want? Son of a bitch. <laughs> You motherfucker. Bloody Mary. 물 좀 제발. 이 정도면 말 안 하죠. 이거 writing인 것 같은 writing. 오, 진짜. 아, 잠깐만. 아, 팬텀일 수도 있구나. 아, 사진 찍어볼걸. 아! One more! 사진기 어딨어? One more, one more! 아, 잠깐. 팬텀일 수도 있네? 아, 맞네? 팬텀 왜 배제하고 있었지? 아! 이런 거 나왔을 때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팬텀. 만약에 팬텀이면? 팬텀을 보는 순간 정신력이 깎입니다. 저 팬텀 봤어요. 너무 멀쩡한데? 이게 깎인 거야? 이건 뭐야? 이 두 개는 도대체? <laughs> 아, 떨궈놓은 것도, 아, 버려둔 것도 사운드가 <laughs> 잡히는구나. 맞나? Hello. 당장 공격하지 않습니다. 정신력이 너무 높아요. 사운드 센서나 써보자. 어디로 왔다 갔다 하는지. Writing을 하든지. Writing 안 하네요. 팬텀인 것 같습니다. Show us. Show yourself. Do something. Do something. I'm scared. <laughs> Panic. I'm scared. Panic. <laughs> 누가 봐도 놀리는 것 같죠? 아, 빨리 나와라 팬텀아. 아, 근데 내가 이엠에프를 가져와도 되는구나.
Hey Phantom, where are you? Phantom, where are you? Hey Phantom, where are you? Phantom, where are you? Phantom, where are you? Phantom, where are you? 세탁기 방을 되게 좋아한다. 직접 갖다 주겠습니다. 자, 앉아서 하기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자, 아, 이엠에프를 가져올게요. 지금까지 라이트. 어? 팬텀 아닌데? 응? 그러면 유레이지. <laughs> 와, writing 너무 안 한다. 근데 친구야, 세탁기 방에 넣었으면 했을 것 같기도 한데 화장실에 오브, 오브를 떨고 나가지고 화장실에 많이 있겠거니 했는데 세탁기 방에 굉장히 오래 있는 것 같고, 근데 마지막에 로비까지 마중을 나왔네. 자, <laughs> 사운드 센서도 의미 없다. 예. 근데, 근데 만약에, 아, 그러니까 이게 막 물 틀어주고 문 열어주고 이런 것 때문에 사운드 센서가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발소리만 뭔가 사운드 센서가, 그러니까 발소리만 좀 난다든지 유령이. 근데 사실 진짜 문 여는 거, 물 틀어주는 거, 학교 같은 건 막 전화 울리는 거, 이거 너무 큰 힌트라 사실 전문가에서는 없어지는 게 더 낫지 않나. 사실 제가 이렇게 떠들어봤자 어차피 개발자가 듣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laughs> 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사운드 센서가 필요 없다 라는 걸 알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